둘, 셋, 시작!
오늘 내 호방은 이렇게 생겼어요. 오늘 수영할 거예요.
재밌겠다!
MOMMY! 네? 오랑?
차 번호야. 1번부터 10번 넘게까지 있어.
엄청 길어? 길어?
엄청 길어. 1번까지 왔다. 맨 앞에 거.
그러네. 끝이다. 끝. 없어. 이제 없어.
<laughs> 이제 없어.
이제 오늘 친구의 마음도 우리 계절 사랑하고 싶어요. 우리 마음 우리 몸에서 태어나는 우리 마음 지켜가고 싶어요. 우리는 가족과 함께 있으니깐요. 우리 다 날아드자요.
비 올 것 같다. 그치? 하늘을 봐봐. 어때?
그래. 맞아.
과 행복 가평.
엄청 멀어?
나 하나.
먹어도 돼?
어, 먹어. 음, 맛있네. 지혜야,
어른 젓가락은 없어. 애기 젓가락만 있어?
그 옆에 있잖아.
맛있어?
여기 나 좀 줘.
뜨거워.
나는
애들도 좋아하겠네, 이거.
또 고추장이 없네.
딸기다.
간장 비빔밥.
너도 이거 아 달라고?
자기 달라고 밀었어.
이거 먹고 싶어?
달라고 그릇을 밀었어. <laughs> 장난 아니다.
그가
둘 다. 다은이 완전 만족스러워. 진짜 웃기다. 둘 다?
입에 있는 거 먹고 이거 먹어.
이게 완전 이게 밥.
아, 맛있다.
낚시하라고.
낚시할 만한 게 아니야.
그래?
깊이가. 더러운데 너
무섭대.
난 안 무서운데?
있어? 봤어?
없는 것 같아.
<laughs> 안녕.
누구야? MOMMY.
우와, 엄청 크다. 아!
여기
우와, 크다.
미끄럼틀 없잖아.
어?
그러네, 미끄럼틀 없네?
미끄럼틀 있다고 그랬는데.
들어가면 안 돼. 당근이 없나?
어, 잘 안 했다가 밥 먹고 편의점 가서 샀어.
여기로. 뭐?
지우 씨는 아, 지우 안 먹잖아 거의.
어, 마셔.
안녕.
어,
형도 거의 안 먹는 것 같았어. 소주. 아, 요새 먹어?
나 이거
끊었다는 줄 알았어.
안녕.
안녕.
나 이제 미끄럼틀.
아, 그래?
뭐야? 뭐야?
어, 숑.
잘 안 먹는데
카니발 탄다더니.
하지 말라고 하는 건데.
어? 숑.
여기, 여기.
어떡하지? 직접 돌릴 순 없는 거야?
아니, 혼자 돌아가.
아니, 엄마가 돌리고 있잖아.
아까 전에 내가 탈 때.
같이 가자.
빵! 방방 뛰기! 방방 뛰기!
쟤 장난이야.
방방 뛰기!
제발. 엄마, 제발.
엄마!
어?
근데
물 괜찮다지?
키가 엄청 크는데.
있어.
내 고래 좀. MOMMY.
일로 와. 다리를 이렇게 차면은 놀 수 있어.
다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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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면은 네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나 어? 나갔대? 예. 언니도 엄마도 없어서 먹자. 엄마 찾아. 아니야.
얘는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아빠 어깨 아파서 그러면.
엄마한테 가고 싶다.
잡아당겨, 잡아당겨.
엄마한테 땡겨야 돼.
맞아. 잡아당겨. 맞아, 맞아. 그렇게, 그렇게. 우와, 언니가 도와주고 있어. 다은아, 너는 이것도 없네?
나 있을 때는 요즘 맨날 귀신이랑 안 돼. 요즘에는
나 저기서 어디지?
네?
해.
나 어떻게 가?
그거 뭐 하나 해. 그러니까 그 게임이 아니라 그냥 엔진 one of 엔지니어로. 아, 그래? 어, 그래. 그래서 우리 계속 그렇게 하고 누가 내가 그러잖아.
괜찮아. 침착하게 하면 돼. 어.
얼굴 랜드마크 하고.
괜찮아. 괜찮아.
얼굴 하는 뭐야?
어. 연습해?
걸렸다 다리? 나 여기서 걸렸어.
다리를? 어떡해. 다리를. 와. 와. 벌렸어.
신기하지?
신기하네.
나 뛰어. 그래서
새야?
이거 물장 지금.
나도 딴 저기 가서 씻어야 돼. 여기 수도가 엄청 좋았다 그래?
아, 그러게.
나 내려온다.
어, 내려와, 내려와.
올라와. 조심히.
엄청 뜨거울 수 있는데.
조심히 하나씩 하나씩.
앉아. 살짝, 살짝 뜨거워. 아우. 안 뜨거워? 괜찮아, 만져있으면 괜찮아져. 아, 이 정도 되면 딱 좋겠는데.
같은데?
아, 터지니.
엄마 여기. 엄마 여기 어디?
간지러워. 여기 내가 있던 데잖아.
아니야, 여기 엄마 누울 거야.
아니야, 내가 먼저 있을 수.
넌 다른 데 자리, 넌 다른 데 자리를 잡아봐.
싫어. 여기 있을 거야.
싫어? 알았어. 그럼 엄마는
내 언니 자리.
여기 이렇게. 여기 목 이렇게 대. 너도 대봐. 그렇게 그렇게. 얼굴 안 떨어지게 조심해.
저기 가고 싶어.
어디?
MOMMY.
어, 눈이 오네.
뭐 있었어? 어, 안녕, 안녕, 친구, 오늘도 대만. 안녕, 안녕, 친구, 우리 친구, 니가 있어. 엄마, 하고, 우사, 하고, 우리야, 나왔어.
다은이 나왔어?
집에서 나가고 싶어. 집에서 나가고 싶어요.
일로 와, 엄마 빼줄게.
수영을
여기까지 와.
내가 수영해서
어, 수영해서 여기까지 오면 엄마가 빼줄게.
난 앞으로 하고 있는데.
맞아. 다리를 그렇게 하면은 엄마까지 올 수 있지? 으아, 왔다.
여기 차가 뒤에서 서 있고 있어.
아, 엉덩이 젖었어. Oh my god. 아, 엄청 젖었어. 엄마 엉덩이 젖었어.
하지 마.
하지 말래.
하지 마.
아빠한테 와봐, 그럼. 아빠한테 와봐. 발 이렇게 와봐.
발로, 발로.
뒤로 가고 있어.
<laughs> 뒤로 가?
<laughs> 뒤로 가고 있어.
그럼 뒤로 해서 오면 되겠다.
그럼 뒤로 뒤집어가지고 뒤로 갈 수 있잖아. 돌려, 돌려. 너 돌릴 수 있잖아. 이 오빠 돌린다. 뒤로 가, 이제. 발로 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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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빠한테 가봐.
수영복 갈아입고 있어.
우랑경, 우랑경 빨리. 빨리.
들어가.
들어가서 이렇게 틀어줘.
수영할 건데요.
들어갈래?
아, 들어와.
아, 둘 다 키가 크네.
이쪽으로 들어가.
세울 수 있네.
나 여기 있어. 이렇게 매달렸어. 이 물속 안에 봐봐.
지금 해봐. 아빠도 해볼까?
아빠는 쓸 수가 없네.
아빠도 했다.
아빠는 아닌데 난 여기 매달렸는데 난 발도 안 돼. 우린 쓸 수 있어 너도?
음.
언니.
뭔지 모르겠어.
아까처럼 이렇게.
응? 그렇게. 맞아. 그렇게, 그렇게. 어, 앞으로 가고 있어, 다은이. 그렇게 발로 차니까, 어, 엄마까지 왔어, 엄마까지 왔어. 어, 이제 할 수 있구나.
보고 싶어.
1월달에 그 실패 갔을 때 허리 삐끗한 후에 애들 이렇게 들으면 허리가 계속 아파.
아.
가라이바 가라이바 가라이바. 아니.
나오는 거야?
아니.
친구들 나오는 거야?
병원 씻고 애들 옷 좀 갖다 줘.
아, 옷 갖다 달라고?
어, 여기서 씻고 나 이게.
그래, 어.
저기서 할 거야?
아니?
하면 네가 하면 거야.
따뜻한데 내가 따뜻한데 못 갔잖아.
뭐라? 뭐?
아, 따뜻한 데 갈 거야? 그럼 얼굴 갈 거야.
난 따뜻한데 안 가고 싶어.
제 표정이 왜 저래? 엄마가 넣어줄게.
일로 와.
일로 와.
싫어, 나 여기 있을.
가자, 가자, 가자.
이제 내 차례야. 내가 보여줄 차례야.
아빠가 많이 간다.
<laughs>
뭐야?
응. 편안해? 따뜻해?
편안해.
응.
빨리 빨리. 내 수영 편하지가 않아.
편하지가 않아? 잘 찾아봐, 편한 자리를.
수영장이 어딨어?
응.
찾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
내 옆에 누굴래?
누구 먼저 씻을 거야? 누구 먼저 씻을 거야?
엄청 세게. 엄청 세게.
엄청 세게?
응.
와!
나 떨어졌다.
세? 아, 떨어졌어? 떨어지면 안 되는데?
꾹 잡아.
꼭 잡아!
누우면 안 돼. 엄청 안아줘.
너무 어지럽지 않을까? 안 어지러워? 떨어졌어, 또 얘는. 잘 잡아.
여기.
중간에 잡으면 돼. 그래. 아, 노란 거는 안 돼.
응?
어, 하얀 거 잡아야 돼. 하얀 거. 오케이. 오케이. 슈!
엄청 엄청 빨리 해줘.
이게 엄마가 할 수 있는 제일 빠른 거야. 엄청 빠르지? 엄청 빠르지?
아니, 가족 갔어, 우리 가족.
아니야. 짐 싸러 간 거야. 아! 재밌지?
응.
재밌었어? 또 올 거야?
응. 사진 찍을래, 벽에 붙어서.
아. 하나, 둘, 셋!
오늘 올 친구는 레고방이에요. 오늘 재밌었죠?
재밌었죠? 네! 와!
그러고 또 수영장도 갔어요. 트램폴린도 갔어요.
트램폴린도? 응.
그러고 레고방에 온 거 재밌죠?
재밌죠?
네.
네. 빠빠.
빠빠.